7월 5일 드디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의 상세 내용이 발표되었습니다. 요즘 장바구니 물가가 무섭게 올라서 지갑 열기가 두렵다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그런데 만약 나라에서 모든 국민에게 최소 15만원에서 많게는 55만원까지 현금처럼 쓸 수 있는 공돈을 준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건 헛소문이 아닙니다. 오늘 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단돈 10원도 놓치지 않고 내 주머니에 확실하게 챙기는 그 모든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궁금하신 것, 그래서 나는 과연 얼마를 받을 수 있나? 이겠죠. 정부가 모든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기본적으로 15만원씩 지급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 내가 기초생활수급자라면 40만원, 차상위계층이나 한부모 가족에 해당한다면 30만원을 받게 됩니다. 금액이 훨씬 더 커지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나라에서 지역 경제도 살리겠다고 아주 특별한 선물을 더 준비했습니다. 내가 서울이나 경기, 인천 같은 수도권이 아닌 다른 지역에 산다면 3만 원을 추가로 더 얹어주고 정부가 지정한 인구 감소 지역 84개 시군에 사시는 분들께는 5만 원을 추가로 지급합니다. 예를 들어 강원도 정선군, 경상남도 하동군, 전라남도 고흥군 같은 곳들이 모두 해당됩니다. 계산해보면 내가 만약 기초생활수급자인데 인구 감소 지역에 산다면 40만 원에 5만 원이 더해져서 총 45만 원이라는 아주 큰 돈을 받게 되는 겁니다. 나는 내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전혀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는 7월 14일부터 여러분이 쓰시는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앱, 토스 같은 곳에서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를 신청해 두시면 신청이 시작되기 이틀 전인 7월 19일에 귀하는 총 몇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고 문자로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자, 그럼 이 돈을 언제 어떻게 신청해야 할까요? 이건 정말 중요하니 날짜를 꼭 적어두셔야 합니다. 신청 기간은 7월 21일 월요일 오전 9시부터 시작해서 9월 12일 금요일 저녁 6시까지입니다. 이 마감 시간 9월 12일 저녁 6시를 단 1분이라도 넘기면 신청할 자격이 영원히 사라지니 절대 미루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신청 첫 주인 7월 21일부터 25일까지는 너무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몰리는 것을 막기 위해 요일제를 시행합니다. 내 출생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월요일은 1번과 6번, 화요일은 2번과 7번 이런 식으로 해당 요일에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여러분께서 가장 편한 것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첫째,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충전받는 방법입니다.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 또는 전화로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고 온라인 사용이 어려우시면 카드와 연결된 은행 창구에 직접 찾아가서 신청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 KB국민카드를 쓰시면 KB국민은행에 가시면 되는 거죠. 둘째, 선불카드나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받는 방법입니다. 이건 내가 사는 동네 읍면동 주민센터에 직접 찾아가서 신청하고 받으시면 됩니다. 혹시 몸이 불편해서 주민센터 방문조차 어려운 분들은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동네 주민센터에 전화를 걸어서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를 요청하시면 담당 공무원이 직접 집으로 찾아와서 신청을 도와드리고 나중에 카드를 가져다 주기까지 합니다. 신청은 성인이면 각자 본인 명의로 하시면 되고 우리 미성년 자녀들의 몫은 주민등록상 세대주가 신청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받은 소비 쿠폰은 내가 사는 지역 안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별시나 광역시 주민은 해당 시 안에서, 도 지역 주민은 내가 사는 시군 안에서 쓰시면 됩니다. 전통시장이나 동네 마트, 식당, 미용실 등 대부분의 가게에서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하지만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사용이 안 된다는 점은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용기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돈은 반드시 올해 11월 30일까지 모두 사용하셔야 합니다. 만약 기한 내에 다 쓰지 못한 돈이 있다면 그 돈은 안타깝게도 그냥 사라져서 국가로 환수되니 아낌없이 꼭 다 쓰셔야 합니다. 제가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당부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소비 쿠폰 지급을 틈타서 정부나 카드사를 사칭해서 소비 쿠폰 신청하세요 하며 인터넷 주소 URL과 포함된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나쁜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정부나 금융기관에서는 절대로 절대로 그런 링크가 담긴 문자를 보내지 않습니다. 그런 문자를 받으시면 그건 100% 사기이니 절대로 누르지 마시고 즉시 삭제해버리셔야 내 소중한 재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좋은 제도를 놓치는 억울한 분이 단 한 분도 없기를 바랍니다. 신청 날짜인 7월 21일과 사용 마감 날짜인 11월 30일 이 두 날짜를 꼭 기억하시고 나라에서 주는 이 기분 좋은 선물을 빠짐없이 모두 챙겨 받으시길 바랍니다.